안녕하세요, 제로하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사실 어제까지 바다에 태풍이 많이 불어가지고 쓰레기가 많이 올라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의미 있게 이렇게 자루를 들고 바다에 가서 플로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다로 출발해볼까요? 출발! 짠! 칠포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하늘은 파랗게 너무 예쁘고요. 여기 녹색도 너무 예쁘고 뒤에 바다가 있어서 기분이 엄청 좋은데 저랑 같이 한번 쓰레기 주우러 가보겠습니다. 고! 와, 바다다! 오! 쓰레기 엄청 많은데? 와, 여기도. 아, 와, 이게 바다가 아니고 쓰레기 천지야, 쓰레기 천지. 이게 내 혼자 올 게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엄두가 안 나는데. 아, 이거 무슨 간장통인가? 아, 이거 어떡하노? 이거 들고 가야겠다. 이야, 이거 에스오에스 타야겠네, 에스오에스. 이야, 얘도 이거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거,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마무시해가지고 저기 있는 사람 불러와야 되나? 뭐 벌써 이만큼 찼는데? 이거 어떡하지? 더 큰 걸 갖고 왔어야 되나? 와, 아! 법주 한잔 하실래요? 이거 뭐, 이거, 이거 내 혼자 주울 수가 없어. 이거 저 혼자 다 못 줍겠어요. 오늘 집에도 못 갈 것 같은데. 자, 펼쳐진 광야 보아라.
아니, 이 포대기를 뭐 갖고 와야겠어, 이거. 지금 이만큼인데? 모집하자. 띠디디디디디디디. 같이 바닷가에 와서 플로깅 할 사람을 모집합니다. 띠디디디디디디디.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환경을 보세요. 지금 그래서 제가 주워왔는, 주워서 그나마 지금 이만큼. 일단 제가 지금 자루가 작아가지고 어, 큰 거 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일단 이만큼 꽉 채웠고요. 여기 지금 제일 많은 게 플라스틱이에요. 일단 가서 분류를 한번 제가 또 해볼게요. 일단 이건 제가 오늘 데리고 갑니다. 이거 여기 있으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건 재활용이 되나? 아이고, 이거 의문이네. 쓰레기 박사님 나와주세요. 자, 분류 시작! 그럼 원래 막 디디디디 이러야 되는데. 와, 이거. 일단 제가 나름 지금 분류는 했거든요. 철, 그 다음에 페트병, 그 다음에 여기는 플라스틱, 그 다음에 요거는 종이팩. 이거 우유팩은 따로 버려야 되거든요. 우유팩, 병, 캔, 봉지, 그 다음에 쓰레기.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 사실 이거 너무 더러운 거는 다 일반 쓰레기로 다 버리는 게 낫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씻어 버리려니 사실 물이 더 많이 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오늘은 다 제가 밟아가지고 다 일반 쓰레기 종량제로 다 넣어서 버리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진짜 와서 너무 놀랐거든요. 사실 이렇게 많은지 모르고 이럴 줄 알았으면 다음에는 진짜 포대기를 갖고 왔어요. 마대 포대기 갖고 와야 되겠어요. 자, 조만간 여기 저희 칠포 해수욕장에서 같이 저랑 포대기 가져와가지고 플로깅 하면서 지구 지키기 할 팀원들 모집하겠습니다. 얼른 얼른 많이 신청해 주시고 우리 함께 와서 같이 지구 지키기 동참해 주세요. 자, 여러분, 지구는 내가 지킨다!